오랜만에 뵙는 얼굴도 있습니다. 우리 민병훈 전사님 가정 오늘 이렇게 예배 참석했는데 반갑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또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마가복음을 통해서 복음의 본질과 또 복음의 사역에 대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 성도들이 매주마다 이 말씀을 그저 듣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복음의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복음을 받은 사람으로서, 복음을 믿는 자로서, 복음의 말씀을 가진 자로서 하나님과 세상 앞에서 복음의 삶을 살고 복음의 능력을 나타내며 복음의 향기를 발하는 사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또 이런 삶을 살기 위해서 날마다 경건의 삶을 살고 자기와의 싸움에서 승리하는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는 다시 한번 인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있는 분을 축복하면서 복음의 사람이 됩시다 인사하겠습니다. 복음의 사람이 다 되기를 소망합니다. 온전한 신앙을 가지기 위해서는 적어도 두 개의 관계축이 조화를 이루어야 합니다. 하나는 하나님과의 관계축, 그리고 또 하나는 사람과의 관계축입니다. 예수님께서도 구약의 율법을 두 가지로 요약을 하셨죠. 하나는 하나님 사랑, 그리고 하나는 사람 사랑, 인간 사랑. 누가복음 10장 27절 말씀을 보면 대답하여 이르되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나이다. 여기 보면 두 가지 사랑을 이야기하죠. 하나님 사랑, 그리고 인간을 사랑하는 것. 물론 온전한 신앙이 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르게 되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관계야말로 가장 근본적이고 절대적이며 본질적인 관계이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교회에서 이 많은 일을 하고 사회적으로 인정받는 삶을 살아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올바로 되어 있지 않으면 그가 하는 모든 수고와 그가 쌓은 모든 업적이 사실은 아무 의미가 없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그러진 상태에서 세워진 모든 것들은 사실은 다 사상 누각과 같은 거예요.
꽃꽂이에 꽃을 꽂습니다. 활짝 피고 향기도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미 그 꽃은 뿌리에서부터 잘라졌기 때문에 죽은 꽃이죠. 요한복음 15장 5절 말씀 보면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아무리 많은 것을 하고 아무리 업적을 쌓는 것처럼 보이던 나를 떠나서는, 예수님과의 관계가 올바로 되지 않고서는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혹시 이 아침 교회에 나오기는 했지만 아직도 하나님과 믿음의 관계를 맺고 있지 않다면, 아직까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그리스도가 내 안에 거하는 삶을 살지 못한다면 무엇보다도 먼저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맺기를 소망합니다. 이거 없이 아무리 말을 해도 소용없어요. 이 관계가 먼저 이루어져야 돼요. 히브리서 11장 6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이 하나님과의 이 믿음의 관계가 없으면 하나님 기쁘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과의 관계가 우선적으로 중요한 만큼 사람과의 관계 역시 결코 소홀히 할 수 없는 관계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사랑은 반드시 이웃 사랑으로, 사람 사랑으로 표현되기 때문입니다. 정말 하나님과의 관계가 올바른 사람은 사람과의 관계 역시 아름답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는 올바른데 사람과의 관계가 온전하지 않다? 사실은 있을 수 없습니다. 사람과의 관계가 온전하지 않다면 죄송하지만 이미 이 사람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문제가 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정말 온전하다면 그 온전한 관계는 반드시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나타나게 되어 있어요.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우리 안에, 우리 삶에 아름다운 열매가 맺혀지게 되어 있어요. 올바른 믿음은 아름다운 열매로 나타납니다. 자, 오늘 여러분의 믿음은 어떻습니까? 오늘 우리의 신앙의 삶은 어떻습니까?
오늘 본문은 가버나움에서 중풍병자를 고쳐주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아주 잘 아는 유명한 장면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이 중풍병자를 중심으로 세 부류의 사람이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첫째는 무리들이고요. 두 번째는 서기관들, 마태와 누가복음에 의하면 그 외에도 바리새인들과 율법 교사와 같은 종교 지도자들이 있습니다. 셋째는 중풍병자를 메고 온 4명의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세 부류의 사람들에게는 공통점이 하나 있어요. 그것은 예수님에 대한 관심이 지대하다는 것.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부지런히 찾아온 사람들이었습니다. 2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합니다. 2절입니다. 시작. 많은 사람이 모여서 예수께서 그들에게 도를 말씀하시더니. 아멘. 오늘 말씀 보니까 이 무리들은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오시자 어느 집에 계시다는 소문을 듣고 예수님을 찾아온 사람들이에요. 얼마나 저들이 예수님의 도, 예수님의 말씀 듣기를 원했는지 문 앞까지도 들어설 자리가 없을 만큼 문전성시를 이루었다는, 예수님 계시다는 소식을 듣고 막 몰려왔어요. 오늘 말씀 보니까 예수님께서 도를 말씀하셨다. 예수님 말씀을 들으려고 그렇게 몰려왔다는 거죠. 예수님께 대한 믿음이 있으니까 예수님을 찾아왔을 것입니다. 6절 말씀을 보면 어떤 서기관들이 거기에 앉아서 마음에 생각하기를 그렇게 했어요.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집 안에 들어설 자리조차 없을 정도였는데 말씀을 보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 율법 교사들은 거기 앉아서 그렇게 했어요. 거기 앉아서 그 현장을 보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적어도 저들은 다른 사람들보다 일찌감치 그 집에 왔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 자리에 앉아. 다른 사람들은 문 밖에 서 있을 정도인데 이 사람들은 거기 앉아 있을 정도면 다른 사람들보다 일찌감치 아마 그 집에 왔을 것입니다. 저들에게도 예수를 보려고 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부지런히 온 거죠. 그래서 저들은 예수님 가까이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었고 예수님의 역사하심을 볼 수 있었습니다.
3절과 4절을 같이 읽도록 합니다. 3절 4절입니다. 시작. 사람들이 한 중풍병자 네 사람에게 메워 가지고 예수께로 올새 무리들 때문에 예수께 데려갈 수 없으므로 그 계신 곳에 지붕 뚫고 구멍을 내고 중풍병자가 누운 상을 달아내리니. 아멘. 자, 중풍병자를 메고 온 네 사람도 마찬가지죠. 예수를 만나고자 하는 간절한 마음이 있으니까 사람들이 많아 예수님께 들어갈 수 없어서 지붕에 올라가서 지붕을 뜯고 구멍을 내서라도 예수님께 가려고 했던 것이죠. 예수를 만나고 싶은 간절한 마음이 저들에게도 있었다는 거예요. 이 세 부류의 사람들은 나름대로 예수께로 가려고 하는 마음들이 있었던 사람들이에요. 적어도 저들에게는 예수를 찾아올 정도의 열심과 열정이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과의 관계에서는 뭐 크게 문제될 것이 없는 것 같아요. 문제는 사람과의 관계. 자, 저들도 다 예수를 만나고자 찾아온 사람들이죠. 예수를 어떻게 보려고, 예수의 말씀을 들으려고 찾아온 사람들이에요. 문제는 사람들과의 관계. 이 무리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이 집에 몰려왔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하나라도 놓치지 않기 위해서 문 밖에까지 서서 그 말씀을 들었어요. 은혜를 사모하는 아름다운 모습이죠. 그런데 지금 중풍병자를 예수님께 데려갈 수 없는 상황이 됐어요. 오늘 4절에 있는 말씀을 보니까 무리들 때문에 예수께 데려갈 수 없으므로. 중풍병자가 왔는데 예수님께 데려갈 수 없어요. 왜요? 무리들 때문에. 이 많은 사람 중에 이 병자에게 비켜주거나 자리를 양보해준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다. 물론 이해는 할 수 있어요. 어떻게 해서 얻은 자리인데, 이 자리에 앉으려고 내가 얼마나 일찍부터 와서 기다렸는데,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인데, 나 자신부터 들어야지. 예수님의 큰 귀한 말씀을 나도 들어야지. 나도 은혜를 받아야지. 뭐 그렇게 되지 않겠어요? 하지만 지금 중풍병으로 죽음과 같은 삶을 살았던 이 사람이 예수를 만나겠다고 왔는데, 정말 죽음 같은 인생을 살았던 자가 예수님 앞에 왔는데 무리 중에 단 한 사람도 그에게 자리를 양보해 주는 사람이 없었다는 거예요. 자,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의 도, 하나님 나라의 말씀과 복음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저들 속에는 여전히 이기적인 마음, 자기 중심적인 마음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저들에게는 예수님에 대한 믿음도 있고 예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도 있으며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부지런히 찾아올 정도의 열심도 있었지만 정작 저들에게는 예수님의 마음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는 기쁨도 있고 말씀을 듣는 즐거움도 있었으나 정작 말씀대로 살지 못했다는 거죠. 서기관들을 비롯해서 바리새인들과 율법 교사들의 경우는 그 자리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고 또 병 고치는 능력이 예수께 있음을 보았습니다. 저들이 보는 눈 앞에서 중풍병자가 일어나 상을 들고 나가는 것을 목격하였습니다. 하지만 저들의 마음에는 이 병자가 치유되고 자유함을 얻은 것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어요. 12절 말씀을 보면 적어도 무리들에게는 이런 마음이 있었어요. 이런 마음이라도 있었어요. 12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일어나 그 상을 가지고 모든 사람 앞에서 나가거늘 그들이 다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르되 우리가 이런 일을 도무지 보지 못하였다 하더라. 아멘. 자, 거기에 모여있는 무리들은 적어도 이 사건을 보고 다 놀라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야, 우리가 이런 것은 도무지 보지 못했다, 본 적이 없다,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하지만 이 종교 지도자들에게는 이런 마음조차 없었다는 거죠. 이 병자가 치료되고 중풍병자가 일어나서 걸어가는 모습을 보고 축하해주고 기뻐하며 함께 정말 즐거워해주는 모습이 전혀 없어요. 이 병자를 고쳐주신 예수님께, 주님께 감사하는 마음이 전혀 없습니다. 오직 이 예수에게서 무슨 잘못을 찾아낼 것인가에만 관심이 있었습니다.
예수를 찾기는 했지만, 예수를 찾아오기는 했지만, 부지런히 앞자리에 와서 앉아 있기는 하였지만, 복음의 현장을 목격하기는 하였지만, 정작 복음을 받아들이고 복음의 능력을 찬양하지 않습니다. 그 복음의 핵심이고 주인공이신 주님에게 감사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예수에게서 꼬투리만 찾아내려고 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는 자기들의 자리를 위태롭게 하는 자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이 사람들의 관심은 더 이상 하나님의 백성도 아니에요. 복음도 아니에요. 오직 자기 자리를 지키는 것뿐이었습니다. 반면에 이 중풍병자를 메고 온 네 사람의 경우를 보면 이 사람들도 예수를 만나고 예수님을 만나고 싶은 마음이 다른 사람 못지않게 간절하였을 거예요. 아마 저들도 빨리 예수님 계신 곳으로 달려가고 싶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저들이 중풍병자 때문에 시간적으로도 상황적으로도 늦은 걸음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좋은 자리를 차지할 수 있는 기회에 놓칠 수밖에 없죠. 편히 갈 수 있는 길이 있었지만 저들은 더 수고하는 길을 선택하였습니다. 왜요? 나보다 이 병자에게 예수님이 더 간절하였기 때문입니다. 저들은 이 병자를 메고 오는 수고를 했습니다. 지붕을 뚫고 달아내리는 수고를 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수고를 마다하지 않고 기꺼이 감당했어요. 오늘 본문을 보면 이 사람들이 병자에게 불평을 하거나 원망을 하거나 타박을 하지 않았어요. 야, 너 때문에 야, 우리 예수님께 빨리 가지도 못한대. 야, 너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힘들게 온다. 야, 너 때문에 사람들이 이렇게 많아서 예수님 얼굴조차도 보지 못한다. 뭐 이런 불평, 원망, 타박하지 않아요. 심지어는 자리를 양보하지 않는 사람이 있다고 신경질을 내지도 않습니다. 저들의 관심은 저들 자신이 아니었어요. 오직 이 환자가, 이 병자가 어떻게 예수를 만날 수 있게 할 건가? 어떻게 하면 이 사람이 예수를 만나게 해줄 것인가? 그거였어요. 비록 저들 자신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고 예수님을 직접 만나지 못하며 그 얼굴을 뵙지 못해도 이 병자가 예수님을 만나 치료받을 수 있도록 저들은 최선을 다하였습니다.
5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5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아멘. 5절 말씀 보면 예수님께서도 저들의 믿음을 인정해 주시죠. 저들에게도 주님께 대한 믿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저들의 그 믿음은 섬기는 믿음, 행동으로 옮기는 믿음, 다른 사람을 자기보다 먼저 배려하는 믿음이었습니다. 주님은 그 믿음을 보시고 이 병자의 죄를 사하실 뿐 아니라 치유하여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열심히 주님께 나와 예배를 드리지만, 누구보다 열정을 가지고 일은 하지만, 교회 일이라면 두 팔 걷어붙이고 열정적으로 섬기지만, 정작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는 냉정하고 이기적이며 전혀 배려하려고 하는 모습 찾아볼 수 없는 그런 모습들은 아닙니까? 저는 우리 한국 교회와 한국 기독교가 이 사회로부터 지탄을 받고 인정을 받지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국 교회는 세계 어떤 교회에 비해서 예수님에 대한 믿음 강하죠. 열심도 있습니다. 간절함도 있습니다. 말씀 공부도 열심히 합니다. 그러나 정작 예수님의 인격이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에 대한 믿음도 있고 열심도 있고 간절함도 있고 말씀도 많이 배웠는데 정작 예수님의 인격이 우리의 삶에 묻어있지 않다는 거예요. 소위 말하는 기독교 이기주의가 팽배히 작았어요. 기독교 이기주의. 다른 사람에 대한 배려나 양보가 전혀 없는 교회. 안타까운 건요, 교회가 세상 사람들의 눈에 비추기에요 이기적이라는 거예요. 이기적.
교회는 교회밖에 생각 안 한다는 거예요. 교회라면은 열심히 하는, 다른 사람은 관계는 아무 생각도 안 하는 거예요. 오직 교회, 교회, 교회. 성도들이 하찮은 자리조차 양보하지 못하는, 교회 오면서조차도 내 자리를 양보해 주지 못하는 이 속 좁은 마음들. 사람들에게 나는 예수 믿습니다, 나는 교회 갑니다, 예배 드리러 갑니다 하면서도 내 자리 하나 양보하지 못하고 그것 때문에 막 다투고. 예배 시간에도요, 늘 앉는 자리가 있죠. 우리 성도들 보면 다 앉는 자리 있어요. 근데 새로 오신 분이 앉으면 오면요, 다른 데 가래요. 내 자리라니, 내 자리다. 내가 은혜 받을 자리고 내가 다른 자리 가면 은혜 못 받는다는 거예요. 다른 데 가십시오 그러면 은혜 못 받는다. 난 여기 앉아야 되겠다는 거예요. 새로 오신 분이 어떻든지 간에 나는 은혜 받아야 되니까 너 알아서 해라. 나는 내 자리 지키겠다. 다른 사람이 어떻게 되든지 간에 내 것은 꼭 챙기겠다고 하는 이 억척스러운 이 마음들. 줄을 서서 앞에서 하나씩 받아가는데 뒷사람 생각하지 않아요. 내 거 먼저 챙기면 되니까. 뭐 뒷사람이 없든 뭐 그냥 가든 상관없습니다. 두 개씩 막 챙겨가고 하는 이런 얌체의 마음. 그러니까 교회가 커도 사람들이 비웃는 거예요. 교회가 커도 사람들이 더 이상 교회를 두려워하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의 관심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진정한 관심은 어디에 있습니까? 혹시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예수님께 나와 예배를 드리면서도 정작 우리의 관심은 하나님의 영광도 아니고 복음의 현장도 아닌 그저 내 자리, 내 이름, 내 권익만을 챙기는 데 있지는 않습니까? 죄송합니다만은 교회나 노회나 총회 보면서야 안타까운 마음이 들 때가 있어요. 도대체 저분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지금 저렇게 하고 있나? 진짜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저렇게 하고 있나? 아니면 자기 이름을 위해서 저렇게 하고 있나? 이런 회의가 막 들 때가 있어요. 우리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가진 자라면, 정말 우리 안에 진정한 복음이 있다면 이제는 사람들과의 관계가 달라져야 합니다. 아니, 적어도 세상과는 좀 달라야지. 세상보다 못하면 안 되죠. 세상과는 달라요.
섬기는 마음, 다른 사람을 먼저 배려해 주는 마음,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마음, 이게 있어야 진짜 믿음의 사람들이죠. 오늘 말씀 보면 주님은 이런 저들의 믿음을 아시고 보시며 역사를 해주셨어요. 전 여기에 참 기가 막힌 묘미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날 그 집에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보기 위해서 찾아왔지만 정말 예수님의 복음의 능력을 맛본 사람, 주님이 정말 인정해 준 사람들은요, 일찌감치 와서 앞자리에 앉은 사람들 아니에요. 어떻게든지 예수님 말씀을 듣겠다고 막 바글바글거리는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정말 이 자리에서 주님께서 인정해 준 사람은 바로 이 네 명의 사람들이었어요. 나보다 이 병자를 먼저 생각해 주고 저를 먼저 배려해 주기 위해 힘쓰는 사람, 주님은 그 사람을 인정해 주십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조금 늦어지고, 예수님 믿기 때문에 좀 손해를 보고, 예수님 믿기 때문에 여러분이 뒤로 물러나게 되는 경험을 혹시 해본 적이 있습니까? 내가 예수 믿으니까 내가 좀 늦게 가겠습니다. 내가 예수 믿으니까 당신이 먼저 복을 받으십시오. 아, 난 예수 믿는 사람이니까 당신이 앞자리에 서십시오 라고 해본 적이 있으십니까? 우리는 예수 믿고 복을 받는 데는 아주 익숙합니다. 친숙해요. 예수 믿고 복 받자라고 하는 것에는 아주 친숙한데, 예수 믿고 손해봅시다, 예수 믿고 수고합시다, 예수 믿고 우리가 힘들게 살아갑시다 에는 익숙하지 않아요. 오히려 이런 경우는 멍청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믿음이 없거나 약하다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어느덧 우리 교회 안에 신앙적 성공신화가 스며들어와 있어요. 신앙적 성공신화. 예수 믿고 잘 돼야 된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보다 앞서가야 되고, 다른 사람 어떻든지 간에 나는 높아져야 되고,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은 것을 가져야 된다는 이 성공신화가 우리 속에 이미 막 들어와 있어요. 신앙의 딜레마가 여기 있습니다. 예수님께 대한 열정, 예수님에 대한 믿음, 예수님을 향하는 사모하는 마음과 수고하는 열심은 있는데 정작 우리 안에 예수님의 인격이 없다는 거예요. 참 딜레마예요. 믿음은 있는데 인격이 없어요. 일은 많이 하는데 예수님의 정신이 없어요.
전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답게 예수님의 성품을 가지고 예수님의 인격으로 살아가는 축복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저는 적어도 우리 예명교회 성도들은 예수님 때문에 기꺼이 손해보는 자리도 좀 갈 수 있고요, 예수 믿기 때문에 양보하는 자리, 예수 믿기 때문에 좀 늦는 자리에 설 줄 아는 성도들, 그리고 그것을 부끄럽게 여기는 게 아니라 그것을 보람되게 여기고 그것을 자랑스럽게 여길 줄 아는 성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른 사람 때문에, 내가 예수 믿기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양보하고 좀 수고하는 길을 좀 걸어가면 좀 어때? 그걸 보람되게 여기고, 아, 내가 예수 믿어서 내가 이렇게 살아야지. 나보다 더 좋은 자리에 사람들이 앉는 것을 배 아파하고 그거를 막 결단할 게 아니라 그거를 참 귀하게 여길 줄 아는 그런 우리 예명의 귀한 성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주님께서는 이런 사람들의 믿음을 보시고 세상을 바꿔가는 거예요. 세상은 누가 바꾸느냐? 바로 이런 사람들의 믿음이 세상을 바꾸어갑니다. 저는 우리 사랑하는 예명의 모든 성도들이 진정한 복음의 사람, 정말 복음을 믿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